쫑 마루야, 마루, 마루야. 사람들이 니만 보면은 불쌍해 보인단다. 어? 마음이 막 심쿵한단다. 마루야. 말 알아듣는가 봐. 어? 그 큰 눈동자를 보여주니까 그런데 니 눈망울이 커가지고 오늘 지금 그 말하니까 눈 안 보여주네. 마루, 니 보면 슬프대. 어? 니 밥 줄 때 좀 따로 넣어서 주래. 어? 어떤 사람들은 이게 왜 있냐고 물어보고, 어? 어떤 사람들은 이거 좀 없었으면 좋겠다고 하고, 어떤 사람들은 이게 필요하다고 그러고, 안 보이나 봐. 아니, 이래 있는 게 불편한 사람도 있고, 지금 이게 있는 게 없는 줄 아는 사람도 있고, 지금.
이게 없으면 마루가 밥을 못 먹어요.
마루는 밥을 그냥 남이 먹으면 쳐다보고 있습니다. 다 먹고 나면 우리한테 보채요. 밥 다시 달라고.
아니면 다 뺏겨요.
남이 먹는 거 그냥 가만히 보고 있다니까요, 지 밥을. 그래서 저 넣어서 따로 먹입니다. 그리고 우리 민미는요, 하반신 마비라도 지 거 지가 다 알아서 먹어요. 안 뺏기고. 그리고 우리 할매는 이 뺏기진 않는데 성질을 내요. 다른 애들이 건들려고 막 성질 내가지고 화를 내갖고 막 어디서 어린 것들이 내 밥에 화를 내갖고 넘어가 볼까봐 따로 <laughs> 넣어갖고 따로 먹입니다.
화나서 넘어갈까봐.
그러고 우리가 연간 100만 원도 안 들어오는 단체지만 그 연간 월 급여 빼고요, 직원들 급여 빼고도 1억이 넘게 들어가는데 그 웬만한 가정은 우리처럼 못 먹여요. 저희가 애들 먹이는 그만큼 웬만히 잘 살아갖고 못 먹입니다. 월 뭐 1,000만 원 수입 받는 사람도 월 1,000만 원 월급 받아갖고 저희처럼 애 못 키워요.
인정.
그 애들한테 들어가는 돈이 직원 월급들 다 빼고요. 다 빼고 연간 1억은 들어가요. 근데 거기에 사무실 임대비 이런 거 다 빼고요. 차량 운행비 다 빼고요. 견사 1000평 운영비 다 빼고요. 왜냐하면 그거 다 저희들 돈이거든요. MB 이사님하고 제가 낸 사비고 사무실도 전부 다 우리가 그냥 공짜로 임대해 준 거예요. 우리 단체에. 차량부터 모든 걸요. 노트북 하나 빼고 전부 다요. 우리 자산은 노트북 하나뿐입니다.